오늘은 종려주일이라고 기독교에서 이제 전통적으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우리 지혜자매가 기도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자신의 겉옷을 쭉 펴서 어, 예수님 오게 하시고 그 종려나무, 아마 이렇게 상상이 갈 겁니다. 이게 팜 트리라고 하죠. 이렇게 잎이 커다란 어, 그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흔들고 하면서 호산나, 지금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죠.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음, 소리쳤던 어, 그런 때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종려나무 팜 트리라고 하죠. 그래서 팜 선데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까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이죠. 고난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로부터 부활주일까지 그 시간을 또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나름대로 의미 있고 음, 좀 더 경건하게 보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고기를 안 먹는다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금식을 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유스그룹 이렇게 맡아서 할 때 한번 사십팔 시간 동안 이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거, 그 사이버 금식을 해봤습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뭐 음식은 안 먹을 수 있는데 정말 힘들어 하더라고요. 사십팔 시간 동안 셀폰 안 보는 거, 게임 안 하기, 어, 인터넷 안 보기, 어, 그런 것들, 죽기보다 싫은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같이 해보는 거죠. 뭐 그 자체가 어떤 커다란 능력이 있거나 의미가 있기보다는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름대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해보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에 대한 여러 구절들이 있는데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십 절 이렇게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다.
고난을 받으시면서 순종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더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의 그 라인을 따르는 제사장이라는 호칭을 들으셨다는 거죠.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 있는 중보자죠. 중재자입니다. 고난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한 중보자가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특별히 멜기세덱, 멜기세덱이 누굴까요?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아브라함에게 안수를 줬, 그 축복을 줬던 제사장이죠. 사실은 대제사장이 나오는 건 아브라함으로 한참 수백 년 후에 레위 자손에서부터 나오는데 이미 그 레위 자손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인 거죠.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했으니. 그리고 그때 아브라함이 소유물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드리게 됩니다. 근데 이 멜기세덱은 히브리서 칠 장에도 나옵니다. 살렘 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렘, 샬롬, 예, 평강의 왕이라는 뜻이죠. 어, 멜기세덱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정의의 왕, 공의의 왕 이런 뜻입니다. 정의와 공의의 왕, 평화의 왕, 사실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다. 생애의 시작도 끝, 끝도 없다. 히브리서 칠 장에 말합니다. 정말 신비한 그런 인물이죠. 근데 이 사람의 라인을 따르는 제사장입니다. 사실 제사장은 뭐 아론, 엘르아살 이렇게 쭉 라인들이 있습니다. 주류, 비주류가 있습니다. 다윗, 솔로몬 시대 가면 아비아달, 사독이라는 사람들의 라인을 따라서 뭐 정치적으로 대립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라인이 없다는 것이죠. 모두를 품을 수 있는 그런 대제사장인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워서 그의 품으심이 무한히 넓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고난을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을 품을 수 있는 중보자가 된 사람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봅니다. 바로 욥이죠. 오늘 읽은 십 절, 이 절, 이전의 팔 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욥의 친구들에게 말하죠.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을 것이다. 이 욥이라는 인물이 친구들과 하나님 사이에 온전한 중보자가 된 것이죠.
우리는 지난 사순절 기간 동안 이 욥기의 말씀을 함께 쭉 나누었습니다. 욥기의 결말 어떻게 끝이 납니까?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십 절 뒤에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욥의 말년에 하나님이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셨죠. 양 만 사천, 낙타 육천, 소 천겨리, 암나귀 천을 주셨습니다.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다시 주셨죠. 세상에 이 욥의 딸처럼 아름다운 여인들이 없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더 복을 받은 것이죠. 욥의 인내와 믿음을 통해 보상을 받은 것으로 일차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도 그것을 증거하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다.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믿음을 지켰던, 인내했던 욥이 받은 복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먼저 나오는 이 말씀이 십이 절에서 십칠 절, 그 복의 말씀보다 더 먼저 나오는 것이 팔 절에서 십 절 상반절이죠. 욥은 스스로 잘못이 없지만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더 크게 품을 수 있는 중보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이다 이제 함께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오과에서도 그 이야기가 나오죠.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신약의 이 교회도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또 하나님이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중보자의 자리로 부르신 것이죠. 하나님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서 우리를 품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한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고 특별한 어떤 행위를 해서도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그분의 중보로 인해서 우리를 품으시고 끝까지 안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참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구절입니다. 너무나 유명하고 강력한 구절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일들을 묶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 약속, 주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욥과 그의 친구들의 옳고 그른 것, 탄식과 경배, 신비, 자연법칙, 도덕률, 신학, 이 모든 것을 묶으시죠. 그리고 욥과 그 친구들의 삶을 다시 새롭게 하고 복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욥기의 결말에서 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단순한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어떤 맹목적인 외침도 아닙니다. 이것은 약속이고 소망입니다. 기독교의 소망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인간의 희망이라는 것은 그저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막연히 기대하는 것에 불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온전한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이제 입성하시려는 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그 유명한 대화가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죠. 우리가 교회로 모이다에서 계속 배운 것처럼 그 고백을 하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그 고백 위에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죠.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이때로부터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항변하여 예수를 붙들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또 바로 분위기가 바뀌어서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는데 이제 베드로가 사탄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탄이 된 그 베드로의 이름 위에도 예수님은 교회를 여전히 세우실 수 있습니다. 그 세우시겠다는 약속이 유효한 것이죠. 또 목숨을 잃어도 찾게 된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잃는 것이 얻는 것이 것이 되는 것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셨죠. 죽음으로 생명을 내어주는 그 십자가.
참 정반대의 대척점에 있지 않습니까? 죽음과 생명이라는 것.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 밑에서 하나로 묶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능력인 것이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서로 모순되어 보이는 것, 대척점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묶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온전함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욥과 그의 친구들은 결코 묶을 수 없었던 그 생명과 사망이 예수 안에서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망 아니면 생명, 우리에게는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틀리고 어느 것이 맞고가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묶으셔서 다 합하여서 선한 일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죠. 이것은 성경에서도 그 예를 보게 됩니다. 형제들에게 잔인하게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세월이 많은 후, 많이 흐른 후에 그 형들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편지를 씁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함이라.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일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다 알지 못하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또 욥도 그랬습니다. 또 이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그저 하나님이 우리의 편안함을 위해서 역사하신다는 말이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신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우리가 믿고 아는 것은 우리를 위한 최고의 선, 그 온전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보지만 하나님은 사탄조차도 이용하시죠. 고난을 사용하십니다. 인간의 악과 하나님의 계획이 동시에 작용하고 가장 분명하게 나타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십자가 밑에서 모든 것을 묶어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마침내 이 세상을 떠나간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우리를 죽음에서 일으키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흔들릴 수 없는 그러한 소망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아무에게나 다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대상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다른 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 대상인지는 어떻게 알까요? 성령이 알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이 로마서 팔 장, 얼마나 위대한 장입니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이 성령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성령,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하시는 성령, 죽은 자도 살리시는 성령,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를 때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을 것이라는 그 확신을 계속 주시는 것이죠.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이 구절도 굳이 원어적으로 보면 삼인칭 단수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직설법입니다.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계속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주권적으로 계속 우리의 선함을, 선을 위해서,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그분이 먼저 부르셨음을 또 이야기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 사도 요한의 말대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확실할 수 있는 것, 우리의 미래가 분명한 것은 그것이 우리의 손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실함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신 약속에, 그분의 능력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확실한 것입니다. 욥기의 결말은 욥과 친구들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리게 하죠. 욥이 어떻게 했던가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욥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그것을 다시 우리로 하여금 묵상하게 합니다. 그분의 창조의 능력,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 그분의 주권과 신실하심. 기독교 신앙이 위대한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죽음의 자리까지 쫓아 들어오셨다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그 하나님의 확고한 사랑에 견고하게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 우리의 시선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하게 합니다. 그 십자가에는 같이 어울릴 수 없는, 등장할 수 있는 그 단어들이 한데 묶여 있습니다. 죽음과 부활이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묶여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다시 살아나시기 위해서 또한 입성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생명과 죽음을 십자가를 통해 함께 묶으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강함과 약함을 그 십자가 밑에 들고 오게 하셔서 그 모든 것들을 합쳐서 묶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다음 절 이십구 절에 나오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묻고 또한 다른 이들을 품을 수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위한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바라보며 감사하고 노래하는 이 고난주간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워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